좋은 선택은 언제나 흔적을 남깁니다. 수치와 반응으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조용히 반응 좋은 숨은 인기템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리뷰 내용이 대부분 만족이라는 게 특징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은 선택이 모인 실검급 인기 제품입니다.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다음 추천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